늦어.
그래!
밀고 들어, 밀박이란 말이에요.
아, 알겠어, 알겠어.
쭉, 그렇죠. 그러니까 오래 뻗고 있어야죠. 오래. 얘를 일찍 끝내니까 자꾸 미스가 나오는 거란 말이야. 오래, 그렇죠.
어, 이거 쉽네. 그러니까 커트도 그냥 이거밖에 안 되고 뻗을 줄을 몰라요.
커트볼 제끼는 거?
예. 네. 이게 안 예, 예.
몰라.
알았어.
이렇게 안 그러고.
아, 쉽죠?
그렇지.
좋아. 뭔가
그러니까. 안 가지요.
자, 한번 그러면은 그냥 제끼 이거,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제끼는 거 먼저만 한번.
네.
그러니까 이 제끼는 원리를 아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주철님이 커트를 한번 줘보시면 주철님은
많이 못했어.
아, 일로 일로?
네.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냥 밀려 밀려버리는 느낌, 밀기만 하는 느낌이시란 말이에요. 여기서 빵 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아, 진짜.
네, 맞아요.
아, 이거
이렇게 밀어버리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네, 뭔가 뭔가 궤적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는.
그러니까 얘를 너무 묻히려고 해요. 묻혀서 이렇게 올리시려고 하신단 말이야.
같은 얘기인가? 아,
째실 거면 그냥 들어와 버리는 걸 신경 쓰셔야 되는 거예요. 들어오는 거.
아!
들어와 버리는 거, 이렇게 들어와 버리는 걸 신경 쓰셔야 돼요.
커트라고 조금 붙이는
오래, 오래 끌고 가셔야 돼요.
그래!
오래 끌고 간다.
오래. 한번 가볼게요.
공부하라고.
어떻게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늦어.
그래!
밀고 들어, 밀고 들어오면서 맞아야 되는데 주철님은 여기서 제낀단 말이야.
공부하라고.
여기서 이렇게 제껴야 되는데 여기서 제끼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밀리지. 탁구대 안으로 들어오면, 그리고 자세도
조금만 이거 이쪽.
내가 안 이기면 다 뜬다.
자세도 이런 식이랑 이런 식이랑 이런 식이 되셔야 되는데
음, 맞아요.
자세가 이렇게 서 있으니까 공도 이렇게 가지. 내 자세를 집어 넣으셔야 더 쫙 꽂히지.
검은 가야 돼.
더. 더 숙이세요. 허리를 더 숙여서 접어서, 아예 허리를 내가 접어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고, 그렇지. 자세도 더 낮은 상태에서. 그러면서 타이트한 박자를, 타이트한 박자를 잡아주시려고 하세요. 그렇지. 타이트한 박자. 타이트한 박자.
아!
타이트한 박자라는 저게 어떤 의미예요?
아, 여기.
따닥! 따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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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자, 튀거나 튄다는
이런 느낌으로 잡아내.
공 어떤 거예요?
느낌으로.
코치님.
이게,
그런 박자가 베스트고,
아, 여기.
예, 예.
그런 박자가 못 잡으시면 그래도 최대한 빨리 잡아내시려고는 하시는 게 좋지. 내가 공격을 주실 거면.
알겠어요.
그런, 정확하게.
아, 어.
먼저 가겠습니다.
어, 들어가야 돼요?
아, 들어가. 확실히 뭔가 회전량이 좀 줄네요.
안녕히 가세요.
그럼요. 내가 지금 좋은 공에서 치는 거라고. 기다리면 어려운 공에서 치는 거고, 치자마자 빨리 자, 내가 들어오는 힘으로 치면 좋은 공에서 내가 뿌려내니까 내가 하고 싶은
아.
그래.
만큼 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제끼려면 빨리 제끼려고 하는 이유가 그거란 말이야.
너무 봐주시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든지 저 좋은 공에서 제껴야 되니까. 끊지 마시고 그냥 아예 그냥 높이 뛰어갖고 앞으로 쭉 나가는 것처럼 그냥 아예 그냥 끝까지 나가버리셔야 돼요.
알았는데.
그렇지, 이렇게. 아예 확 들어와 버리셔야 돼요. 네트 여기 막 여기 여기 막 지나가서 들어올 것처럼 여기, 여기 네트를 지나가 버려, 내 몸이 지나가 버릴 것처럼 들어와 버립니다. 그렇지. 스윙은 끝까지 뻗고 당길 필요도 없어. 그냥 쫙 크로스. 이 크로스는 크로스는 그냥 뻗는 만큼 끝까지 뻗어버리셔도 괜찮아요. 타점만 이런 식으로 맞으신다면, 타점만 이런 식으로 맞은다.
아, 너무.
근데 내가 조금 늦거나 뭐 이러면 좀 더 컨트롤이 들어가겠지만 정박자에서 제대로 맞으면 이렇게 뻗고만 있으면 알아서 들어간단 말이지.
그냥
그러니까 이제 주철님이 게임을 하는 상황에 있어서 무리하게 스트레이트 공격을 할 필요가 없다니까.
어, 그러네요. 예, 예. 그냥
내가 수비는 공격 잡는 것만으로도 이득이라니까. 그러니까 그냥 미들이나 크로스 보고 그냥 냅다 거셔도 충분히 메리트가. 주철님이 공격을 잡으면 여기서 받아내는 사람은 진짜
아, 저쪽인데.
그래.
무조건 이렇게 받는단 말이야.
아,
물러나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왜 세게 걸어? 무리해서 뭐 내가 미스를 스트레이트를 왜 나와?
어려운 코스를 갈 필요가 없고.
미들 백만 나오셔도 잡아내기만 해도 또 찬스가 나, 충분히 나온다니까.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공격한테는, 아니, 공격한테는 압박이야. 엄청난 압박이란 말이에요. 응.
아, 알겠어, 알겠어.
그렇죠? 그렇죠.
쏘리.
그러니까 오래 뻗고 있어야 돼, 오래. 얘를 일찍 끝내니까 자꾸 미스가 나오는 거란 말이야. 오래. 그렇죠.
어, 이거 쉽네.
자, 확카트, 백카트 들어와서 제껴볼게요. 똑같아. 자, 확카트, 백카트, 확 들어오면 그렇지. 봐, 되잖아.
아, 이거였어요?
들어오는 힘으로 확 걸어버리셔야 된다니까.
아, 박자가 안 맞나 보다.
쭉, 쭉. 자, 라켓 들고 들어오는 힘, 그렇지. 이 들어오는 힘이 추가돼야 공이 확 뻗어버린단 말이야.
죄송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 내가 요 힘으로 거실 필요가 없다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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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조금만.
내 힘으로 거는 게 아니고 들어오는 힘으로 얘만 컨트롤만 들어가시는 거란 말이야. 라켓 들고 들어, 그렇지. 좋잖아. 드라이브.
아!
그렇지. 다, 다 꽂히잖아요.
아! 그러네요.
쭉, 쭉.
아.
이 스트레이트를 보는 거는 내가 여유 있을 때 스트레이트를 보시면 된단 말이야. 여유가 없다. 미들, 크로스, 그냥 미들도 그러니까 이만큼 보고 거셔도 스윙을 이렇게 뻗잖아, 꺾잖아? 일로 와. 일로 안 와요. 그러니까 미들 보고 친다고 생각하면 공간이 엄청 넓으니까 어, 미스 안 할 것 같잖아.
아무데나 들어간다.
그러니까 미들 보고 가셔야 된단 말이야. 쭉, 쭉. 어려울수록, 어려울수록 더 미들을 보셔. 쭉.
그렇지. 어, 기가 막히게 잘 제끼네.
아, 그렇구나. 아, 이-
쭉, 그렇지.
아 이런 거 처음 쳐봐요.
응.
아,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제끼실 때는 이런 추진력을 받고 제끼셔야 된단 말이야.
아.
그리고 이 추진력을 못 준다.
아, 타이밍이 조금 늦었을 때, 그럼 조금 늦었을 때 하면 제가 조금 늦게 치면 되겠네요.
묻히면 되는 거야. 어, 어. 묻힐 때도 근데 이런 추진력으로 묻히시면 너무 좋지. 묻힐 때도.
한번 한번 해볼게요.
어, 묻힐 때도.
잘 걸려?
낮았어. 그렇지. 그렇게 들어오면서 제, 묻힐, 묻히는 건 좋긴 하지.
왼쪽이 해놔. 그건 네가 치던 거니까 괜찮은데 빨간색이 문제야.
어려워. 묻혀야 되잖아. 근데 이제 대신 얘는 아까는 뻗었잖아.
빨간색으로 걸어봐.
네.
묻히잖아.
빨간색으로.
끝까지 잡아야지.
약간 아 이건 잡아야 된다.
잡아야지. 얘는 잡아줘야지.
안 쓰나 보잖아.
뻗으면 안 되지. 묻히는 거니까 뻗으면 안 되지.
봐 그러면 얘가
아,
그렇죠.
아 이런 느낌, 요 정도로.
어, 똑같이 뻗기는 하는데 이 묻히는 느낌이 강해야
네.
검은색으로
된다는 거지.
이렇게 가느냐, 이렇게 가느냐.
똑같이 스윙은 나와야지. 그렇지.
검은색으로 걸어보라고.
완전히 뻗어버리느냐, 뻗어로 끝나느냐, 뻗으면서 묻히느냐, 이 차이란 말이지.
걸어봐. 훨씬 세. 훨씬 세. 이게 훨씬 세. 이게 훨씬 세. 좀 약해 왼쪽이.
한번 제꼈다 뻗었다 다 한번 해보세요.
예.
그래가지고 아빠가 백쪽에다가 빨간색 한 거야.
어차피 똑같은 볼에서 다 제끼고 다 힘 좀 아셔야 돼.
그냥 빨간색으로 걸면 걸어봐. 빨간색 걸어봐.
내가 제낄 거면. 몸이 먼저 열리시면은 안 돼, 절대. 그러니까 이게 급하면
어.
이게 더 좋아.
이렇게 열린단 말이야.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
이거만.
들어올 때. 어. 이것만 먼저 안 열리시면은 어, 어지간해서 미스 안 나와.
이거 급해지지만 않으시면 돼요.
빨간색이 좀 더 안전해요.
빨간색이 안전하니까 백
아, 지금은 아, 이거는 타이밍 안 맞은 게
아이고, 다시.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 어긋났잖아. 타이밍이 어긋났잖아. 예. 그러니까 이게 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얼마만큼 내가 여기서 빨리 잡아내느냐 싸움이란 말이야.
그냥 잘 넘겨야 되니까.
쭉, 쭉. 그렇지. 쭉, 쭉. 그렇죠.
쭉.
그래서 내가 지금 걸게.
그렇지. 어, 좋다.
이거는 못 받는다고 생각하고 치는 거죠?
받으면 그냥 어, 박수 쳐.
박수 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받으면 상대 박수 쳐.